안녕하세요, 설동식입니다. 오늘은 일 학년 조경과 학생들 상추 심는 실습을 하러 나왔는데 그걸 찍어보려고 합니다. 아, 이곳은 비닐하우스 아닙니다. 지금 구월이라 밖에 밭에서는 이미 배추, 무, 쪽파 이런 걸 심어서 자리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일 학년은 일주일에 한 번밖에 수업이 없어서 가볍게 상추 재배하는 실습을 합니다. 애들이 동영상을 처음으로 찍는 관계로 아무도 저를 보지 않습니다. 다들 고개를 푹 숙이고 <laughs> 조용합니다. 이 학년만 되더라도 엄청 떠든데 일 학년이라 아직은 쑥스러워서 말도 안 합니다. 아우. <laughs> 이거 한번 봐봐. 얼굴 좀 보여줘봐. 예, 역시 역시 아직은 숫기가 없습니다. 진서, 뿌이. 음, 음. 이거 상추 잘 키워가지고 상추를 수확할 때쯤 되면 고기 한번 구워 먹겠습니다. 알았습니까? 어, 고기 구워 먹는 거 좋지? 자, 일 학년이 이렇게 실습하고 있고 일 학년이 실습을 잘하는 것이 신기해가지고 저쪽에 이 학년들이 구경 왔습니다. 역시 이 학년들은 리액션이 최고입니다. 어이, 그렇지. 야, 일 학년도 리액션 해봐. 안녕하세요 해봐, 의연아. 예, 도망갑니다. <laughs> 예, 나중에 잘 키워서 고기 먹을 때 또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끝.